자, 민쌤의 English임 영어 구문 독해편 재미있는 Common Sense English 오십오 번째 동영상입니다. 오늘 오엑스 퀴즈로는 스물두 번째 퀴즈인데요. 아까부터 제가 기도하다라는 주제로부터 시작을 해서 사마귀까지 연결을 한 다음에 네, 오엑스 퀴즈가 이제 무엇인지를 지금 말씀드리겠는데요. 지금 사마귀가 주의해야 될 정도로 굉장히 위험하게 전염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다면 제가 어렸을 때요, 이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사마귀가 생기는 이유가요, 피부에 사마귀가 오줌을 싸고 가서 사마귀가 돋았다. 이런 얘기를 어렸을 적부터 들어왔었거든요. 사실 지금 이 동영상을 찍기 위해서 공부하면서 알게 된 사실은 네, 그게 사마귀 오줌이 손에 묻으면 사마귀가 돋는다? 띠, 네, 아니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하고 같이요, 동음 이의 어인, 네, 소리는 똑같고 똑같이 쓰지만 뜻이 다른 사마귀에 대해서 함께 재미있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사마귀에 대한 첫 번째 상식부터 알아볼까요? 곤충인 벌레인 사마귀와 바이러스인 피부질환의 일종인 사마귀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소리는 똑같은데 의미가 다른 단어, 동음 이의어다라고 얘기를 하죠. 자, 곤충을 영어로요, I N S E C T를 쓰시고 읽어볼까요? Insect, insect. 이게 곤충, 벌레라는 뜻이고요. 자, 이 벌레인 사마귀를 영어로 뭐라고 하느냐 아까 말씀드렸어요. 기도하는 예언자, praying mantis의 mantis입니다. 이게 사마귀예요. mantis, 벌레 사마귀, 곤충 사마귀, insect 사마귀를 mantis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피부에 나는 사마귀는 바이러스죠. 바이러스. 그래서 비루스라고도 있는데 V I R U S를 쓰시고 바이러스, 바이러스라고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바이러스인 사마귀는 영어로 뭐냐면요, W A R T를 쓰시고요. 읽어볼까요? Wart, wart, wart. 예, 요게 이제 미국식 발음이고요. 우리끼리 있으니까요, what, what. 네, 좀 이상하게 들리긴 합니다만 어쨌든 우리끼리 있으니까 편하게 그렇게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원래 이 WART, wart는요, wart는 이 피부에 돋아나는 종양, 혹이라는 뜻이에요. 네, 그런데 우리가 이거를 어, 피부에 나는 그 살이, 살이 올라와 가지고요. 네, 그야말로 보기 흉측한 그런 모습으로 돋아나거든요. 그래서 살에 나타난 마귀다라는 말을 줄여서 살마귀라고 했다가 리을 받침이 빠져서 사마귀라고 이름이 바뀐 겁니다. 공교롭게도 벌레, insect인 mantis하고 소리가 똑같아서 네, 우리 어른들은 이 wart가 사, 벌레 사마귀가 네, mantis가 와가지고 오줌을 싸기 때문에 wart가 생긴 것이다. 이렇게 어린아이들한테 뻥을 치셨다 이겁니다. 아, 저도요, 최근까지 몰랐다는 사실이 참 부끄러운데요. 어쨌든 간에 지금이라도 알았으니 천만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mantis가 오줌을 싼 게 아니라 네, 이건 전염된 거예요. 누군가로부터 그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제 손이나 발에 옮겨진 거다 이겁니다. 아, 물론 저는 사마귀가 없어요. 그런데 어렸을 때 저는 사마귀가 꽤 많았거든요. 양손에 그냥 여기저기 덕지덕지 나가지고요. 굉장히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어, 여러분들 중에서도 혹시 주변에 사마귀가 돋아난 분들한테 오늘의 그 상식들을 함께 얘기해 주시고 말씀해 주시면 공부하신 티가 팍팍 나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손가락에 이렇게 우둘투둘 난 네, 이런 종양 같은 거를 wart, wart라고 한다고 했는데요. 이 벌레인 사마귀하고는 관련이 없다 이겁니다. 얼굴이나 손, 발바닥, 성기, 항문에도 생겨요. 그 주위에 상처의 감염으로 생기는 전염성의 바이러스를 wart라고 하고요. 우리말로는 사마귀라고 한다는 뜻입니다. 결국 사마귀 오줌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 네, 꼭 같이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얼굴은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영어 단어 face고요. 손도 다들 알고 계신 단어입니다. hands. 네, 손이 두 개니까 hands. 근데 발바닥은 잘 모르실 거예요. 발바닥을요, S O L E를 쓰셔서요, sole이라고 읽는 이 단어인데, sole이라는 말이 원래 바닥이라는 뜻이에요. 맨 밑바닥이라는 뜻인데 그냥 sole만 얘기하시면 어디 바닥인지를 잘 모르니까 발바닥을 얘기를 하시려면 뒤에 of F E E T, feet, 발들의 바닥. 네, feet가 여기 발들이거든요. 발들의 바닥. 우리말로는 그냥 발바닥. 영어로는 sole of feet라고 하시면 됩니다. 이 wart가요, hands하고 sole of feet에 주로 많이 나는데 정말 놀랍게도요, 또 위험스럽게도 아이들이요, 이 사마귀, wart가 손에 났는데 그걸 입으로 빨고 그리고 또 성기를 만진다 이겁니다. 그럼 감염되는 거예요. 자, 성기를 영어로 G E N I T A L을 쓰시고요. 자, 읽어볼까요? Genital, genital, genital. 이게 성기입니다. 네, 이런 단어를요, 가르쳐 주는 곳이 없어요, 사실. 네, 왜냐면 타부시 하거든요, 다들. 그래서 우리는 그 미국 사람들은 이미 알고 있지만 한국에서는 잘 가르치지 않는 단어, 우리는 그런 단어들도 함께 다룹니다. 아, 좋은 영상이에요. 그쵸? 자, 자, 성기를 genital, genital. 그리고 아이들이요, 그 감염된 손으로 항문, 우리 옛날 말로는 똥구녕, 네, 그걸, 거기를 또 만지거든요. 네, 항문을 영어로 anus라고 합니다. A N U S. Anus 주위에도 상처가 생길 수 있겠죠. 자, 상처를 영어로 W O U N D를 쓰시고 읽어볼까요? Wound, wound. 네, 이게 상처입니다. 발음하기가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 그래도 알고 계셔야 되는 단어예요. Wound, wound. 이게 상처예요. 상처가 감염되거나 전염됐다라는 표현을요, I N F E C T I O N을 쓰시고 읽어보겠습니다. Infection, infection, infection. 네, 그래서 이 표현을요, 영어로 다 할 줄 아셔야 돼요. Face, hand, sole of feet, genital, and anus 주위에 wound infection으로 생기는 바이러스다라고 얘기를 하시되, 네, 이걸 안 보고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 번 큰 소리로 어, 따라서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Face, hands, sole of feet, genital, anus 주위에 wound가 생겨서요, infection 하는 것이 바로 wart다. Wart. 네, 이게 어, 그 사마귀라고 해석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아, 굉장히 멋져 보이실 거예요. 파이팅!
자, 세 번째로 알고 계셔야 되는 주의해야 될 상식 중에 하나는요. 사마귀인데 티눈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 이겁니다. 혹은 굳은 살로도 많이 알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티눈하고 사마귀는요, 전혀 다릅니다. 티눈으로 알고 있다가 나중에 심각해져서 병원에 가시면 거의 다 사마귀라고 해요. 자, 티눈은요, 이 영어로 아주 재밌는 영어 단어가 있습니다. C O R N S를 쓰시고요. 자, 읽어볼까요? Corns, corns. 원래 우리가요, corn을 공부를 했었을 때 기초 영어 단어에서 corn은요, 옥수수였었어요. 네, 옥수수란 단어도 이렇게 C O R N을 씁니다. 네, 그 여러 개가 있으면 corns가 되겠죠. 그런데 이 corns가 피부에 도달하게 되면 미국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피부에 옥수수가 생겼다. 네, 그래서 우리말로는 티눈이라고 번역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티눈을 영어로 corns라고 해요. Corns. 네, 재미있죠, 그쵸? 옥수수라는 뜻도 있고 티눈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사마귀는 우리가 알다시피 wart였고요. Wart. 자, 사진으로만 보시면은요, 이게 언뜻 구별이 안 가요. 네, 이게 티눈일까 사마귀일까. 그런데 티눈인 경우에는요, 정상 피부와의 경계가 아주 뚜렷하다고 합니다. 이 겉표면이 울퉁불퉁하고 뾰족뾰족하고 불규칙적이에요. 이 표면에 검은 반점도 보이고요. 네, 이걸 떼어내면은 이게 출혈도 생긴다 이겁니다. 그 주변으로 이제 번지는 건데, 사마귀는요, 그야말로 온 피부에 다 번진다 이겁니다. 네, 그럴 때 이제 심해져서 가보면은 사마귀였다라고 이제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었다. 네, 그 티눈으로, corns로 잘못 알고 있었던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이 발이나 손에 이렇게 티눈 같은 게 생기면은요, 초기에 잡아야 돼요. 왜냐하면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균 감염이면은요, 약이 있어요. 항생제로 치료할 수가 있는데, 바이러스는요, 형체가 없어요. 없고, 어, 그야말로 이 피부의 변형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바이러스는 약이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면 그걸 잘라내야 된다 이겁니다. 그 방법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게 나중에 많이 퍼졌다가 병원에 가시면 엄청나게 고치기가 힘들어진다. 네, 마취를 해도 굉장히 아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몇, 한 개 정도 생겼을 때 빨리 병원에 가셔서 치료를 받으시는 게 훨씬 낫겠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Corns와 wart는 전혀 다르다라는 사실, 네, 알아들으시면 돼요. 영어로 쓰셨을, 썼을 때 coneswort였습니다.